어제 비 올 때 우리가 한 번 여기 왔었는데 달걀이 두 개 있어가지고 가져갈까 했는데 또 깨질까봐 그냥 냅두고 <laughs> 돌 하나만 더 부덩 굴렀어 주워서.
응. 그래? 그래? 더 있을까?
아, 아, 아직도 두 개네. 가져갈까?
응.
아, 들어오지 말고.
응.
어, 그래, 잘했어. 어, 또, 이거랑 돌, 이거를 꽝. 이거 또 깨지면 큰일 난다.
응.
얘랑 얘?
응. 세 개 다 따도 될 것 같은데?
아, 얘는 좀 아직 주황색 같은데, 난.
그래?
어?
어, 자.
자세히 보니까 얘가 살짝 더 진하네.
그래.
뚱뚱.
있어? 아까 엉아가 꺼냈는데. 나왔나 모르겠다.
안 나왔어.
에? 없네. 그래, 이따 다시 와야겠네. 살살. 음.
응, 나왔다.
닭 나왔어? 응, 밖에 나와서 벌레 잡아먹으라고. 할아버지가 풀어주신 거야.
그럼 나도 벌레 잡아줄래.
어, 엄마 장난치도 알고 보면 할 수 있겠는데? 낚싯대 끝에 지렁이 말고 아니면 그걸로 놀던가.
응.
메뚜기 같은 애들이 없나?
어디?
메뚜기?
똥 쌌어.
어디에?
저기 하얀색. 엄마?
응?
하나 줘보고 싶어.
줘봐.
잘 먹는다.
어, 그러네.
잘 먹잖아.
어, 친구도 왔어, 친구도 왔어. 와, 얘네 방울토마토를 먹네. 나 없어, 나 없어. 아이, 나도 없어. 그러게, 아까 막 먹더니. 할 수 있어?
엄마 이거는 누가 딸
근데 좀 더 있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오나야?
음, 난 지금은 엄마 이거 뭐야?
응? 끝에는 좀 그럴 수 있어. 먹어봐.
음,
맛있어? 어때?
맛있어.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드릴래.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드릴래.
대추나무에? 불개미인가? 이마트 갈래 오나요? 아프니까 이마트 갈까? 오늘? 가면서 집에 데려가면서?
자, 오나야, 손은
나도
아파?
조금
이제 조금 아파?
아직도 아프긴 해.
그래.
짱.